안녕하세요. 5월 12일 주문해서 17일에 배달이 되었고 21일 일요일에 심어준 어린 제라늄들인데요. 얘네들이 상태가 썩 좋지는 않습니다. 원래 3월달 정도에 구입하면 지금쯤이면 체력 보강이 많이 되고 어느 정도 성장했을 텐데 이제 곧 여름이 오게 되고 얘네들이 그때까지 체력을 얼마나 보강할지 모르겠네요. 우선 사랑별빛, 얘는 여기 새로운 잎을 내어 가고 있고 스스로 오래된 잎은 하엽으로 떨궈내고 있어요. 그래서 스스로 또 크기 위해서, 성장하기 위해서 애를 쓰고 있습니다. 빌스드림은 올 때부터 건강했고요. 지금도 짱짱합니다. 그리고 브론즈 코리네요. 얘도 괜찮고요. 이 봄날엔도 괜찮은데요. 문제는 이 골든애니버서리, 그 다음에 제니예요. 얘네 둘은 잎 색깔이 좀 연하죠. 연한 잎을 가지고 있는 제라늄들이 특히 여름에도 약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골든 애니버서리는 나름 스스로 또 이제 성장하기 위해서 잎을 노랗게 해서 스스로 떨어뜨리려고 하엽을 만들었고, 그런데 여기 깨순이 꽃이 얼굴을 내밀었어요. 근데 이 얼굴을 그냥 놔두면 체력이 너무 소모되기 때문에 얘는 이렇게 잘라줘야 될 것 같고요. 이 하엽을 만들고 있는 이 이파리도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무엇보다도 이 통풍이 아주 중요해서 얘는 이 밑에 병뚜껑으로 해서 이 통풍이 좀 더 잘 되도록 이렇게 조치를 해놨는데요. 밖에 베란다에 놓고 키우는데 베란다에서는 여기 철망으로 해가지고 밑에 바람이 통풍이 아주 잘 되도록 조치를 해놨어요. 그리고 이 제니도 여기 꽃대를 물고 있는데 이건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. 빨리 잘라줘야 얘가 그 에너지를 자기 몸을 성장시키고 튼튼하게 하는데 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파리도 좀 너무 많으면 잘라줘야 될 것 같고요. 얘네도 마찬가지로 이런 꽃은 별 의미가 없어요. 의미가 없고, 얘 빌스드림 얘도 하엽을 만들고 있지만 여기는 그냥 놔뒀다가 좀 더 있다가 여기 흙이 더 마르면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. 얘는 흙이 지금 다 말라 있는 상태라 잘라줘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.
그래서 얘네가 어떻게 성장하는지 올 여름을 잘 지내고 내년 봄에 제가 꿈꾸는 그 예쁜 꽃을 보여주기를 희망합니다. 제라늄을 새로 들일 때는 3월 달에 들이는 거를 추천드려요. 5월은 들여도 되지만 제라늄들한테는 별로 좋은 때가 아닌 것 같아요. 이상입니다. 행복한 시간 되세요.